빌라 윗집 사는 여자애랑 딱지치기를 하다가 내가 그걸 뺏긴 거야, 걔한테.
아,
그래서 그날 <laughs> 집에 가서 개 울었어요. 야, 뭐야?
하나 더 하면 딱
하나 더 하면 딱 되겠는데. 뭐 할까? 좀 재밌는 거 없을까요?
뭐가 재밌을까? 추억의 애니멀.
추억의 놀이 월드컵. 근데 너무 틀딱 같은가? 여기 약간 어린애들 많아가지고 아까도 공감 못하더라고. 저게 뭐야? <laughs> 막 이러고.
이것도 딱 32강 하면 되겠다. 추억의 놀이 월드컵 가봅시다.
오케이.
아, 전 솔직히 오징어 달구지는 잘 몰라요. 거기서 본 거야. 명수는 12살에서 봤지. 나 해보진 않았어.
전 아예 모르는 거임.
아, 그래요? 공기는 잘하세요? 나 공기는 잘 못해.
저는 약간 그 여자애들 틈에 껴가지고 했던 그 기억이.
나는 잘 못했어. 맨날 해도.
거기서도 못하는데 애들이 막 많이 봐줘가지고 그 초보자 특전으로 그런 게 있어. 뭐 바보 공기는 너무 쉽고 이제 그거 윗단계가 이제 하나를 집어서 다른 손에다 옮겨 담는 거를 허락을 해줘.
아, 바보공기는 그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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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아, 그런 약간 초보자를 위한 배려. 그러니까 뉴비들을 대할 자세가 돼 있던 거지, 공기놀이는.
근데 이 오징어 달구지는 안 해봐가지고.
저도 너무 옛날 놀이다.
다방구. 와, 꼬리 잡기.
미안한데 둘 다 몰라 나.
다방구 몰라? 그러니까 그거야. 아, 그 이름이 뭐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저러고 있으면 이제 술래가 숨어서 이제 저기 이렇게 다방구 하면서 끊는 거. 그 옛날 우리 뭐라고 다르게 불렀는데 우리?
아, 얼음땡!
얼음땡 느낌?
얼음땡이야?
얼음땡 느낌? 아, 얼음땡 말고 왜 옛날에 그냥 이렇게 술래잡기인데 숨어 있다가 잡히게 술래 몰래 딱 이렇게 이러고 있는 애들 이렇게 끊어서 끊으면 이제 다 탈출이고.
아, 잡히면은 저희가 가서 손대고 있어.
경도인가 그게 경도인가?
경도?
경도랑 비슷하게 생각해도 되겠다.
근데 뭐 어쨌든 경도, 얼음땡, 술래잡기 그게 다 약간 하나야.
경도 그 류야. 맞아, 맞아.
거의 다 약간 세부 룰이 틀린 거지.
아, 맞아, 맞아. 아, 꼬리잡기도 꿀잼이긴 했어.
꼬리잡기는 뭐예요? 처음 봤어요.
꼬리잡기 모른다고?
몰라요. 인싸였네?
꼬리잡기 맨 앞에 있는 애가 맨 뒤에 있는 저 꼬리들 잡는 거야.
잡는 거야?
그리고 막 이렇게 여름에서 우와 막 이러고 막 우와.
아, 오, 아, 어, 재밌겠다.
그 맨 뒤에 있는 애가 좀 힘들다고. 왜냐면 제일 크거든 반경이. 그래서 우와 하고 막.
뭐,
재밌어, 재밌어. 이런 거 수련회 가고 막 그런 막 많이 하는데.
나는 왜 전혀 기억이 없지?
그래?
몰라요. 진짜 처음 봐요. 다방구도 처음 들어보고 꼬리잡기는 뭐 대충 약간 보고 예상은 됐는데.
<laughs> 꼬리잡기 가서 좀 더 재밌던 기억이.
그래요? 그래도 약간 그 경도류, 얼음땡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아, 나올 것 같아서?
아, 근데 경도 왠지 또 나올 것 같아서.
그럼 꼬리잡기 올려.
그래.
소꿉놀이.
벨티는 범죄지.
<laughs>
<laughs> 벨티는 해봤어요?
아니 근데 우리 때는 저게 범죄란 인식이 <laughs> 없기는 했어, 벨트는.
그렇지, 없었지. 맞아. 근데 튀어.
야, 이게 아, 추억의 놀이? 아, 약간 애매하다.
아, 벨트인데 범죄야 지금 생각하면.
아니 범죄긴 한데 이거는 진짜로 나는 안 했어요. 근데 친구들 중에 저거 하는 애들이 있었어.
그거야. 이제 나는 딱 그랬어. 친구 집 앞에 이러고 기다리면 친구가 벨티라고 내려와서 같이 도망갔어 내가. 갑자기 친구가 벨트 야! 튀어! 하면 같이 튀었단 말이야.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약간 그랬던 기억이.
요새 애들은 저런 거 안 하지? 그지?
요새 하면 범죄 아니냐?
우리 세대가 좀 약간 최악의 세대 느낌이랄까.
<laughs>
약간 좀 험하게 놀았는데 진짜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저게 가능했던 게 왜냐면은 옛날에는 공동현관이라는 것, 그러니까 요새는 다 현관 들어갈 때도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고 뭐야 1층에서 다 뭐 인터폰으로 확인 가능하고 집문 밖에도 카메라 달려있고 이러잖아.
맞아, 맞아. 뭐 없는 데도 있지만.
그래서 CCTV도 없고 그래서 저게 됐는데.
맞아. 그리고 옛날에는 초인종에 카메라가 안 달렸던 곳이 많았어.
그래 맞아. 옛날에 저 문 여기 저 구멍 보이죠? 요걸로 봤어야 됐어 옛날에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문고리 딱 걸어놓고 문 열 때 이렇게 와, 누구세요?
벨트가 가능했지. 요즘에는 저런 건 바로 CCTV 걸려서 부모님 소환이야.
그죠? 근데 솔직히 소꿉놀이, 아, <laughs> 소꿉놀이 골라야지. <laughs> 어.
짜릿하긴 해.
아, 봐봐. 경도 나오잖아.
<laughs> 아, 경도 나오네.
이건 다 경도 아니냐?
아니, 100% 경도죠.
그지? 경도죠, 이건. 딱 싸움 뭐.
고무줄놀이, 소독차.
무술놀이는 약간 여자애들이 많이 했었지.
아, 저거는 우리는 안 했고
아, 소독차 따라가기도 놀이냐? 안 따라갔냐? 난 따라갔는데.
놀이에 아, 나도 따라갔죠.
<laughs> 국룰이지.
근데 저거 따라가면 엄마한테 위험하다고 혼났어.
왜 따라갔는지 이해가 지금 생각해보면 왜 따라갔지?
저 뭐 그런 소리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애들이 몸에 회충이 들어있어가지고 뭐 방구차 보면 <laughs> 뭐 회충이 이끄는 대로 이게 집에 다해서 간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니 그런 소리 하는 사람 있었어.
아, 진짜. 요새도 소독차가 있긴 있지.
자, 가끔 봐요, 가끔.
요새는 이제 동네에 안 돌아다니고 아파트별로 이렇게 따로 하지, 요새는.
이거는 방구차지.
<laughs> 이건 망구차지.
<laughs> 이건 방구차지.
이거 인정이지. 구슬치기, 종이 축구는 안 해봤는데?
종이 축구는 뭐야?
모르겠어.
종이 축구는 모르고 이게 그 막대기 달려가지고 이거 돌리는 그건 좀 많이 했는데 구슬치기는 모르겠네요.
그거 이렇게 그래 돌리면서 하는 거. 그건 개꿀잼. 근데 이건 구슬치기지. 어, 구슬치기 몰라? 그냥 알까기 느낌이죠.
알까기야 그냥? 아, 저 구슬은 많이 들고 다녔는데.
우리 막 구슬 많이 들고 다녔는데. 이거 나 옛날에 삼킨 적도 많단 말이야, 어렸을 때.
아, 진짜? 똥으로 나와?
안 나와서 병원 갔던 기억 같은데?
그럼 쬐어요?
기억 안 나요. 그 엄마한테 물어볼까 이따가?
기억 안 나? 물어봐.
<laughs> 지금 물어봐.
지금 전화해서 물어봐. <laughs> 지금 전화해서 물어봐.
어, 근데 기억이 나. 그 이만한 제가 왕구슬을 삼켰던 기억이 납니다.
왜 삼켰어요?
그거 제가 어떻게 알아요?
아, 비드맨은 알아. 비드맨은 아는데 구슬치기는 비드맨이라고 그 기계 같은 거에 구슬 놓고 이렇게 방아대 뿅뿅뿅 하면은 똥구멍에서 이게 구슬이 똥똥똥똥똥 나와가지고 하는 거 있어.
비드맨이 뭐야? 알아, 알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여보세요?
응, 왜?
방송 중이거든요.
어, 어.
내 옛날에 어렸을 때 그 구슬 엄청 큰 거 삼켰었잖아.
누가 지연이가?
내가 5살 땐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안 나요.
음.
알았어요.
<laughs> 근데 왜 먹었는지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 아, 그냥 이렇게 가지다 삼켰겠지.
아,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종이 축구는 안 해봐가지고.
종이 축구 진짜 뭔지 모르겠다. 근데 구슬치기 룰이 뭔데? 그냥 쳐서 밖으로 나가면 내가 따먹는 거야?
내 거 그럴걸? 뭐 해보지 않았을까?
아, 해본 거 같기도 하고.
와, 이거 와.
야, 사방치기는 저거 진짜 많이 했는데.
사방치 말고 다르게 부르지 않았나? 땅 따먹기.
그래, 땅 따먹기.
어, 우리는 땅 따먹기라고 불렀어.
돌 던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톡 톡 톡 톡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돌.
맞아. 몇 번 따먹었, 아, 어. 맞아. 땅 이렇게 자기가 먹고, 어, 엄마가 전화 왔네. 여보세요.
어, 아빠가 그랬는데, 맞대요, 맞아.
음. 그지, 그지. 구슬 먹었었지.
어.
그거 어떻게 했어? 내가 뒤처리가 어땠어? 똥으로, 아, 변으로 나왔나?
아, 똥으로 나왔대, 똥으로.
어, <laughs> 알았습니다. 아버지 기억하시네.
아무튼 나왔다 합니다. <laughs> 그래요. 뭐 칼은 안 됐네. 그래도 다행이네.
어, 그러네. 똥으로 나왔구나. <laughs> 나는 솔직히 땅 따먹기가 더 재밌었다.
아니, 갑자기 구슬 먹으니까 생각나는데 모찌가 옛날에 애기 때 엄마 옷인데 이게 그 비즈 같은 거 달려있는 옷이 모찌가 막 다 뜯어먹은 적이 있어.
어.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에 똥을 싸는데 똥이 보석똥이야. <laughs> <laughs> 아니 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가지고 개웃기네.
어, 어, 개웃기네. 나도 그랬을 거야. 이제 구슬똥. 똥?
그래, 그래. <laughs> 5살 이제 응애 애기 지연이.
아팠겠다. 난 개인적으로 땅 따먹기가 더 재밌었다.
아, 저도 땅땅.
딱지보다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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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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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 아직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이게 딱지가 지금 이 사진이 조금 올드한 딱지로 돼 있어서 그렇지 생각해봐.
아, 그런가? 아, 그 고무 딱지.
메이플 딱지 생각해봐.
와.
쿠키런 딱지는 야, 그 세대 차이 너무 심한데?
그거 완전 그래. 우리는 메이플 딱지가 국룰이었어. 그래서 그 크림슨 발록을 너무 갖고 싶어서 크림슨 발록이랑 또 큰 게 하나 몇 개 있었어. 큰 게.
스톤골렘, 주니어 발록.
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게 약간 2004년, 2005년 기준인데요.
맞아.
그 당시 메이플에서 되게 센 몬스터라고 하면은 뭐 스톤골렘, 발록 두 마리, 그 다음에
음. 그래, 그래서 막 이만했단 말이야.
걔 뭐지? 그 슬리피우드에 사는 그 용대가리 드레이크, 뭐 그런 애들이 좀 약간 크고 보스류들이 좀 크고 그래서 큰 거는 좀 구하기 힘들었어요.
드레이크? 아.
근데 내가 스톤골렘 딱지 큰 게 하나가 있었어.
뭐.
근데 그 우리 빌라 윗집 사는 여자애랑 딱지치기를 하다가 내가 그걸 뺏긴 거야, 걔한테.
아. 와.
그래서
자존심. 왜, 설마.
<laughs> 그날 집에 가서 개 울었어요.
아, 몇 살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울만해. 아, 울만해요, 여러분.
아니
울만하지.
너무 너무 슬픈 거야.
그래.
아, 나 진짜 이거를 그거 뺏긴 것도 같은 보스급한테 따먹혔으면은 내가 이게 슬프지가 않은데 뭐였더라, 하여간 그 조그만한 거 이게 딱 쳤는데 갑자기 확 넘어가는 거야, 그 큰 게. 아, 진짜 너무 속상한데 꼴의 남자라고 걔 앞에서는 못 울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하다가 이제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하면서 운 거야. 근데
아, 그 딱지 생각하면 나도 딱지지.
엄마랑 그 거기랑 집이 친했거든. 올라가가지고 <laughs> 다시 받아왔다.
와, 진짜 추하다. 8살 김지크. 진짜 추하다. 와. 와, 8살 김지크 너무 추한데.
아, 진짜. 아, 뭐 그런 게 생각이 나네.
종이 비행기 날리기 대 말뚝박기.
이건 말뚝박기지.
종이 비행기 날리기가 놀이였나?
저거는 이제 보통 평상시에는 잘 안 하고 이제 <laughs> 나도 수업 시간에 그 종이비행기 딱 접어서 이제 한 5자리 정도 앞에 있는 애 딱 친한 애 노려 조준 발사.
아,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것 같아. <laughs> 아니야? 그지? 그 뒤통수 톡? 아니면 그것도 됐었어. 쪽지를 그냥 옛날에 쪽지 같은 거 많이 썼잖아.
아, 쪽지.
대화를 못하니까 수업 시간에 그거를 종이 비행기로 날리기도 했었지.
근데 요거 이제 날릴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안 친한 애 있는 쪽이면 아예 그쪽은 안 삼아요, 타겟으로.
어, 좀, 어, 맞아, 맞아.
그쪽을 타겟으로 안 삼고 약간 친한 애들 많이 있는 대로 던지고 확률이 높잖아.
<laughs>
왜냐면 걔네들은 아무나 맞아도 솔직히 나랑 별 그거 없거든?
어, 어. 근데 그게 꼭 그게 있어. 잘못 던지고 선생님 맞추는 갖고 있었어. 어쨌든 너야.
많이 혼났죠. 나와.
<laughs> 맞아.
<laughs>
그거 생각하면 종이 비행기 날리기가 그치.
그리고 저는 전교회장, 부회장을 하던 때 이제 종이 비행기 영재여가지고 던지 한 번은 칠판에 탁 맞아가지고.
사진이 이래서 그런가? 음.
<laughs>
와. <laughs> 아, 말뚝박기는 그 생각이 나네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덩치가 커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항상 <laughs> 쪽이기도 하고 어
아, 여기였구나, 여기. 자리. 아니면 1번 자리. <laughs> 왜냐면 나도 요쯤 있었거든.
그럼 든든하거든 그냥 몇 명이서도.
<laughs> 든든하거든.
그래서 지금 허리디스크가 있는 건가? 난 종이 비행기가 좀 더 추억이 있지 않나.
나는 말뚝박기인데.
그런가?
그 저게 교복 입고 하다가 교복 터진 애들 되게 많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말뚝박기 고를게요.
쎄쎄쎄.
비석치기는 우리 때?
비석치기는 잘 모르겠고요.
그치. 쎄쎄도 난 사실 잘 안 했어.
쎄쎄쎄라고 생각하지 말고 드래곤볼 이런 그 파생류로 생각을 해봐.
그러네.
뭐 드래곤볼 Z,
맞아 맞아 맞아. 으,
파. <laughs> 그래서 꼭 1트에 무조건 기를 모으는 게 국룰인데 이때 주먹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그 날비를 쓰는 애들이 꼭 있어요.
<laughs> 진짜 많이 했는데. 아, 내가 그랬었는데.
<laughs> 진짜 그러면 이제 싸움 나. 그런 게 어딨냐고 하면서 진짜 싸움 나는 거야.
아, 맞아.
어?
아, 그럼 이게 맞지. 어, 맞아 맞아.
쎄쎄쎄야 이건 맞지.
허수아비는 뭐지? 어, 했던 것 같은데 허수아비?
아, 이거 무도에 나온 거잖아. 허수아비.
아, 맞다. 아, 나 해봤던 것 같아.
철봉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한두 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못 가게 막고 그거.
가만히 있는. 했었어. 했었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난 하진 않았어요.
근데 신발 날리기는 약간 그냥 아, 허수아비 했었어 나는. 확실히 기억나.
했었어? 그래?
지금 생각 기억나. 신발 날리기는 별로. 체육 맞아.
아, 체육대회용 맞아.
체육대회용이지 저런 거 그지? 돈가스가 뭐예요?
돈가스도 모르겠어요.
지우개 따먹기는 재밌지.
저거는 학교에서 금지했어요.
왜?
너무 저거라고.
사행성이라고? 우리는 많이 했는데.
아니 <laughs> 이게 미친놈들이 <laughs> 강원랜드 들어갈 때 이제 칩을 바꿔서 들어가잖아?
이거 왜 뭐 금지하냐?
그것처럼 등교할 때 지우개를 씨 이만큼씩 사가지고 오니까 <laughs> 아니 딱 들어올 때 그 카지노 들어갈 때 칩 바꿔 들어가면 좀 지우개 이만큼 싹 갖고 들어와.
와, 문방구 아저씨 활짝. 웃음꽃 활짝.
그럼 쉬는 시간마다 이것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당연히 금지를 하지. 아, 이게 아니라 요거 지우개 따먹기 요거 하는 거야.
그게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 그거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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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무거운 지우개 갖고 가서 야비하게 다 따먹고 이런 애들 있었다고.
그 소프트 그 지우개가 국룰 아닌가?
그게 약간 뭐가?
우리는 그게 있었어. 룰이 있었어. 그 지우개만 돼.
아, 룰이 있었어?
그 소프트 전보 지우개인가?
아, 소프트 점보 맞아요.
그지? 그것만 됐었어 우리는.
그래?
아, 내 생각에 내 기억에.
그래서 저거 아인 지우개 같은 거 약간 비싼 지우개로 하다가 <laughs> 따먹히면 이제 극심한 손해.
같은 모르겠다. 그지? 지우개 따먹기지.
저건 재밌었지.
한발뛰기. 와, 한발뛰기 재밌었지.
한발 뛰기가 뭐냐?
아, 진짜 밖에서 많이 안 놀았구나. <laughs> 옛날에.
야, 뭐지? 나도 초등학교 때 쭈구리였나?
진짜 막 앞에서 막 서서 막 이러고 피했다고 막 이러고 피했다고.
그래요? 숨바꼭질은 이제 꼭 개치사하게 말도 안 되는 위치 가서 숨는 애들 있어가지고 집 간 애들도 있고.
집 간 애들이 많았지. 진짜 약간 그런 애들 이제 다음날 안 껴줘.
그리고 이때는 핸드폰도 없어가지고 확인도 안 된단 말이야, 어디 갔는지. 못 찾겠다 꾀꼬리를 1시간 동안 하면서 돌아다니.
아,
<laughs> 못 찾겠다 꾀꼬리 나와 어딨냐. 근데 막 다른 데서 숨바꼭질 하던 애가 갑자기 나와. <laughs> 그래서 뭐지?
아, 다른 파티가 <laughs> 모르는 애가.
이러는데 근데 못 찾겠다 꾀꼬리 하니까 갑자기 풀스쿼트에 숨어있다 이렇게 나와.
<laughs> 모르는 애야?
<laughs> 모르는 애야. 근데 <laughs> 그랬던 적도 있고.
야, 시청자도 한발뛰기래.
한발뛰기야?
그래, 한발뛰기 안 해봤어?
그래. 학종이 따먹기도 약간 옛날 저거 아닌가?
탁 해서 많이 뒤집는 사람 그거야?
아, 솔직히 저거 안 했어요.
나도 안 해봤어. 근데 이거 얼음땡이지.
근데 얼음땡이 너무 재밌지.
그지?
와.
야, 실뜨기.
좋아. 전기놀이는 사실 모르겠고 실뜨기.
뭐를 손 이거 꽉 피 안 통하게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
그러고 이렇게 싹 하면 아.
찌릿찌릿하게 하는 거 그거.
근데 이건 실뜨기 아니냐?
이게 실뜨기지.
아, 그지.
전기놀이 솔직히 뭐 많이 하진 않지.
실뜨기 진짜 오랜만이다. 내가 좀 잘했는데.
그래요? 판치기. 이거는 근데 진짜 도박입니다.
이거는 진짜 많이 하긴 했어.
판치기는 진짜 도박입니다. 저건. 쉽게 말하면 약간 점당 100원 이런 느낌이야. 저거 500원으로 하는 미친놈들도 있었어.
맞아. 근데 사진 500원으로 하네.
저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판치기가 더 재밌는지 않았나.
<laughs> 근데 약간 그 남자들 사이에서 그런 게 있었죠.
<laughs> 음.
100원까지는 이거는 놀이다. 야,
그런 애들 없었냐? 1,000원이라고 쳐봐. 이거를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가지고 안 해봤어?
그거는 못 봤어요. 그건 너무한데?
<laughs> 1,000원짜리를 했던 애들도 있었는데.
근데 헤비 도박인데 그거는?
어, 그런 애들도 있었다.
그러니까.
맞아. 쌤 오면은 못했지.
그래, 막 망보고. 근데 저 판치기는 하나 걸리면 진짜 혼났어요.
그래. 맞아요.
저거는 진짜 도박이니까. 애들이 다 교과서로 하잖아 보통.
맞아. 근데 딱 애들 교과서로 이렇게 쭈그러져 있다고 맨 앞에.
교과서 첫 장이 이게 쭈그러져 있고 다 너덜너덜해 첫 장이.
<laughs> 맞아.
<laughs> 표지가.
국룰.
아 진짜.
판치기. 난 판치기.
나도 판치기.
<laughs> 어, 땅 따먹기?
<laughs> 아, 수건 돌리기.
내가 아는 땅 따먹기는 아까 그,
그러니까 나도 그건데. 수건 돌리기는 약간 뭐 소풍 같은 데 가서 하지.
그치, 그 맞아. 그런 데 가서 많이 했지.
노래 부르면서 수건 돌리기죠.
손놀이 재밌었지. 이거 약간 그런 거 있었다.
뭐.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애 약간.
아!
아, 그런 거 있었지. 약간 <laughs> 음.
<laughs> 또 그런 알콩달콩한 그런 추억.
그 지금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이제 막 나 잡아봐라 하는 것처럼.
가가지고 괜히 또 가가지고 일부러 또 누가 봐도 티나는데 난 티 안 나겠지 이러면서.
아, 맞아. <laughs> 어, <laughs> 맞아. 그랬던 적이 있었지.
순수하네.
아, 난 이건 실득이다.
실득이죠.
음. 나는 개인적으로 내 추억은 소독자 따라가기.
저는 얼음땡인 것 같아요.
아, 얼음땡이요?
왜냐면 얼음땡이 기본 룰 자체가 너무 탄탄하고 재밌다 보니까 이게 베리에이션이 너무 많았어.
음.
뭐 이게 놀이터에서 놀이터 안에서만 적용되는 룰, 그 다음에 그 놀이터에 보면 약간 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아, 맞아, 맞아.
뭐 그런 데서만 적용되는 룰도 있었고, 뭐 밑에 뭐 떨어지면 뭐 지옥이다 막 이러면서 그래 그런 데서도 그러니까 베리에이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얼음땡.
정글짐 이런 데서도 막 했었는데. 음. 저는 뭐 그래 저도 둘 다 괜찮아가지고. 아, 나는 근데 이 메이플 딱지라고 생각하면은 어 <laughs> 그거 말하는 거지 동그란 거.
그래, 메이플 딱지야 이거는. 메이플 딱지.
난 처음에 그거 말하는 줄 알았어.
그래. 뭐.
실리콘으로 된 그런 거 있잖아.
나 근데 둘 다 얘기한 건데?
아, 둘 다 얘기한 거야? 아, 그래. 둘 다 그렇게 좋아. 소꿉놀이는 완전 유치원 때 해봤던 것 같아. 해봤겠지.
근데 애기 때 했지, 애기 때, 유치원 때.
어, 애기 때 했지. 지금 기억은 안 나요.
그치. 소꿉놀이는 초등학교만 들어가도 잘 안 하지 않나?
<laughs> 그지. 해봤자 뭐 1학년, 2학년 뭐 그때 하고.
그치. 뭐 했던 기억은 납니다. 공기를.
근데 난 둘 다 약간 좀 별로 안 했었어요.
나 근데 공기는 많이 했어.
음.
공기는 재밌어요.
아, 한발뛰기 내가 안 해봐가지고 이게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데 말뚝박기가 한발뛰기 못 이겨. 내가 봤을 때.
아, 그렇게 재밌는 게임이야?
한발뛰기가 얼마나 재밌는데. 가끔 미친놈 한 명 있어요. 그럼 막 갑자기 막 백발 이러고 지가 백발 뛴다고.
<laughs> 뭐 운동장 횡단이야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이제 걔는 이제 안 하는 거야.
그래요.
그래.
뭐 한발뛰기 그러면 올라갑시다.
그래요? 헤헤.
그래요. 양보할게요 하나.
그러니까 저런 거 일부러 진짜 바지 벗기는 애도 있었어. 왜냐면 이렇게 좀 약간 이런 거리에 떨어져 있잖아.
아,
약간 닿을 듯 말 듯한. 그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으면서 내리는 거야 그냥.
아, 일부러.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아 이러면서 잡으면서 어 그런 애들이 있었지.
아, 킹불어. 열받네. 지우개 따먹기 대 수건 돌리기 하면은, 아, 이게 사실 개인적으로 재밌는 지우개 따먹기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 수건 돌리기에 담긴 그 여하구들과의 그런 괜히 일부러 약간 달리기 속도 조절하고 막 약간 아유 닿을 듯 말 듯 하지만 사랑은 잡히지 않았던 뭐 그런 아픈 나의 옛날이요.
근데 추억은 그 풋풋한 <laughs> 그래 맞아. 좋아하는 애들 뒤에 턱 놓고 가. 맞아. 맞아. 이게 재밌었던 것도 있었어. 진짜 체육 잘하는 애 둘이서 붙으면 그거는 약간 경쟁이었다. 그러면 이제 안 안고 계속 뛰었지 둘이 그냥.
갑자기 올림픽 때?
<laughs> 경도 아닐까?
<laughs> 경도지.
경도지. 경도가
경도도 진짜 베리에이션이 엄청 많잖아.
맞아요.
둘 다 비슷한 사행성이긴 하지만 구슬칩 같은 경우에는 돈으로 환전이 안 되거든요?
어, <laughs> 판치기가 음, 음,
근데 판치기는 이제 코인이 아니라 바로 <laughs> 따는 즉시 내 거기 때문에 판치기가 그죠.
그냥 코인 그 자체. 그치. 판치기가 더 그치.
그 저거에서 좀 많이 딴 애들이 막 그 불량식품 같은 거 사주고 이랬거든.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뽀찌 느낌. <laughs> 그치, 뽀찌 느낌으로.
그죠.
한발뛰기를 안 해봤다니. 아, 이 재밌는 한발뛰기를 안 해봤나.
아니, 그렇게 재밌어?
그럼요. 얼마나 재밌는데.
나 진짜 모르겠는데.
뭘 하고 지냈어, 옛날에?
난 야구했어.
<laughs> 라고 했어.
<laughs> 난 캐치볼 했어, 애들.
어. <laughs> 나는 한발뛰기.
한발뛰기.
한발뛰기 재밌어.
난 수건 돌리기.
아, 그 참, 나중에 타임머신 개발되면,
첫사랑을 포기할 수 있어?
아, 난 첫사랑이 초등학생 때 없었는데.
너 초등학교 고학년 때
나는 중학교 때.
본격적으로 약간 여하구들을 마음에 품기 시작하는데 그 수건 돌리기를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없지. 그 참 누가 봐도 근데 막상 또 몰랐어.
아 진짜 그
그때는 모르지.
뭘 몰라. 알았지. 다 나 빼고 다 알았어.
<laughs>
그리고 수건 돌리기 한 다음에 괜히 또 이제 진실 게임 할까? 이래가지고 나 사실 너 좋아해.
썼지 참.
미안 미안 나는 다른 애를 좋아해.
아유, 아유.
이러면 <laughs> 너무 슬프다.
<laughs>
아 마음 아파. 한발뛰기. 아 왜 그거 올려. 이러면 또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되잖아.
아, 근데 난 이 메이플 딱지 잊을 수 없는데.
메이플 딱지 못 참지.
<laughs> 못 참아, 못 참아.
아, 못 참지. 저거 이제 아예 애들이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녔어요. 메이플 딱지는.
맞아요, 나도. 이 딱 동그란 이게 국룰이었지, 이거, 이거.
동그란 거 많이 했죠.
그지.
네모난 거는 그 다음 세대고.
그리고 그 전 세대가 이거.
맞아, 이거 고무딱지.
이거, 이거. 그래.
아, 근데 저거 냄새가 아직도 기억이 나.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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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다. 이거지. 이 크림, 와, 이 골렘. 와, 이거야.
내가 아까 뺏겼다던 그 골렘이 노란색이에요. 저건데 노란 약간 그 연두색이라고 하나?
어.
그 색이야. 와.
야광색, 야광색 비슷한, 어.
야광색, 야광색.
실뜨기랑 얼음땡? 난 실뜨기 그렇게 난 이거를 중2 때인가 중3 때 되게 많이 했었거든.
근데 저게 약간 유행이 있어, 저런 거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인도어 스포츠, 아웃도어 스포츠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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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아웃도어 스포츠는 조금 약간 대중적이야. 그냥 애들이 학교 끝나고 하거나 쉬는 시간에 밖에 나가서 하거나 이런 건데, 실뜨기 같은 거를 하려면은 그치, 수업 시간에 하던가 아니면 누가 유행을 시켜야 돼.
음, 시간. 아, 맞아, 맞아. 잠깐 유행해, 잠깐.
그치, 진짜 한 일주일 정도?
그 전체적인 유행이 아니고 그 반에만, 그 층에만 이렇게 유행이 돼.
맞아. 그래서 이제 좀 누가 하나 갑자기 갖고 와 시작을 해. 애들이 구경을 하지. 야.
나는 이런 걸로 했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체육복에. 이런 거 싹 그렇게 빼가지고 만들어서 했었다고.
아, 요런 거, 요런 거. 한 명이 그거 갑자기 야 실뜨기 할래? 해. 그럼 옆에 있던 애들도 어?
오.
이러고 실뜨기 재밌는데?
야, 우리도 하자.
다 따라해.
<laughs> 맞아.
애들이 쉬는 시간에 가보면 다 그거만 하고 있어.
맞아, 맞아.
옆방에 친구가 놀러 왔다가 뭐하냐? 애들이 다 미쳐가지고 실뜨기만 하고 있어.
맞아. 그런 식이야.
<laughs> 그러면 이제 또 걔가 또 가져가서 걔네 반에 전도해.
진짜 딱 한 층만 유행이 된다고. 그래서 그 옆반에 가서 보고.
<laughs> 그럼 이 퍼지는 거야 이게. <laughs> <laughs> 그런 게 있었지.
맞아, 맞아. 뭐가 좋을까?
얼음땡이지.
아, 얼음땡인가? 아무래도 재미는 얼음땡이 더 있긴 했다.
그지? 판치기도.
반칙이야 이건.
아, 나는 공기가 더 재밌는데.
아, 그래, 난 반칙인데.
펀칭인가?
아, 판치기에 딱지치기는 딱지치기지.
그래요. 이제 건전한 거 갑시다.
그래요, 그래요.
<laughs> 그래도 이건 칩이잖아, 칩.
많이 올라왔다. 어?
<laughs> 딱지는 얼음땡이죠.
이건 뭐야?
아, 왜 자꾸 내 사랑을 떠올리게 해?
뭐야?
어?
아, 첫사랑이었어. 완전 첫사랑?
아니, 뭐 굳이 이게 그게 말이 그렇다는 거지. 뭐 꼭 그렇게 사랑해야만 수건 돌리기 할 수 있나?
음, <laughs> 그치, 그치.
딱지치기로 갑시다.
아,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었지, 진짜. 막 좋아하는 애들한테.
근데 약간 참 그 가슴 뛰던 이게 내가 달리기를 해서 내 심장이 뛰는 건지 이게 내가 좋아하는 친구 뒤에다 수건을 놔서 심장이 뛰는 건지 심장아 나대지 마 이러면서 뛰었던.
음, 그치. 근데 메이플 딱지 생각하면 이게 맞다.
그래요. 메이플 딱지가 우승을.
이게 진짜 우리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거든.
맞아.
랭킹 봅시다. 정도가 <laughs> 벨티.
경도 벨티.
딱지치기는 아마 대부분 메이플 딱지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치, 메이플 딱지 생각하고 한 것 같아. 그럼 이건 약간 사진 디버프가 좀 많을 거예요.
맞아요.
저기 메이플 딱지에 올려놨다? 그러면 순위 한 2등은 더 올라가 진짜.
그래. 추억이 참 좋다.
그래.